작은 문제 공포증? 아무튼 굉장히 특이한 게임인데요. 멀미할 것 같은 게임이에요. 보시면 여기 체스판 같은 그 시기에 방바닥에 걸을 때마다 이 움직임, 아, 멀미할 것 같죠? 죽겠습니다. 아, 이걸 내가 해야 된다니. 근데 아마 금방 끝날 거예요. 음, 금방 끝날 거야. 알록달록하죠? 방 디자인을 더럽게 못했습니다. 어, 이 더럽게 못한 거예요, 이거. 스트레스 받는 디자인이야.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여기 있으면. 어, 그래픽은 되게 좋죠? 무료 게임이에요, 무료 게임. 뭐야, 이건. 어. 음. 나 어떻게 생겼지? 나 하얀색이야, 나. 나 개비스콘이야. <laughs> 나 개비스, 개비스콘. 내 모습이 비치지 않아, 그리고. 어, 이 벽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 너머로 보이는 건가? 예, 아니, 비쳐서 보이는 건데? 비쳐서 보이는 건데 내 모습은 비치지 않네. 음, 그래픽 좋으면 뭐합니까? 이 제 모습이 안 보이는데. 금방 끝나, 어차피. 게임 금방 끝나서 멀미하기도 전에 끝날 거예요. 어, 좋아요. 어, 뭐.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뭐야, 이거. <laughs> 어, 나가지 못하네, 이제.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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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 어, 어? <laughs> 어? 오, 우와, 멀미 난다. <laughs> 와, 참. 오! 점프, 점프는 없어. 점프는 없고 달리는 키는 없는데, 개비스콘이 지금 뭔가 큐브 같은 느낌이랄까? 이번에 큐브랑 비슷한 게임이 나왔잖아. 그 게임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솔직히 제 기대치에는 못 미쳤습니다. 그 게임. 만약 기대치에 미쳤더라면은 했을 텐데. 큐브라는 영화를 모티브로 해서 게임 하나가 나왔었죠. 근데 솔직히 별로더라. 근데 이렇게 나왔으면은 했을 거야, 왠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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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름답다. 아름다운데 나 무섭다. 뭐가 있나 여기? 나 물속에 빨려들 것 같아. 오! 어떻게 된 거지? 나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는데 물 그래픽도 좋네요. 서브노티카 하는 기분이죠, 여러분. 음. 서브노티카를 하는 기분이에요. 점프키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 어, 야, 저기, 여기 그 시기 있다, 이거. 어, 뭐야, 이거. <laughs> 야, 멀면은 작아, 멀리서 보면은 작아 보이는데 가까이 가잖아? 가까이 가면은, 어, 오, 오! 이렇게 되죠? 어. 굉장히 특이한 게임인데요. 퍼즐 같은 게. 어, 야, 점프 생겼다. 점프, 점프 생겼어, 갑자기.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꾸 왜, 자꾸 왜 반복해, 일을. 아, 빈빈 돌고 있구나, 내가. 떨어지면 물이잖아, 이거. 물인데, 아까 멀리서 그 시기, 어, 여기, 여기. 여기로 가면은, 새로운 곳이 나오네요. 음. 새로운 곳이 나, 어. 나 막 갔어, 나. 잠시만, 키가, 키가 반대가 됐는데? <laughs> 자, 나 키 반대로 됐다. 어, 어. 헷갈린다, 갑자기. <laughs> 여러분, 미래의 모습이죠? 맛이 갔습니다. 이 뭐야, 이거. 얼굴이, 얼굴이 자세히 보면은 길쭉하고 굵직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얼굴이 뭔가 되게, 어, 이상합니다. 얼굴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얼굴이 아니에요. 뭔가 지읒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Shader 모드라고? 일단 저는 맛이 갔고요. 보니까 뭐가 있나? 야, 나 자, 그 침대에서 자자 그냥. 나 키가 거꾸로 돼서 헷갈린다 지금. 키가 맛이 간. 얼굴이 뭉개졌다고? 내 얼굴이 뭉개졌어? 들어가자 여기. 난 이게 내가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이건 잘못됐어 뭔가. 이게 잘못됐다고. 야, 이거 어떻게 해봐라. 근데 아, 나 키 이상하냐 나 이거. 원상복귀 됐다 다시 갑자기. 나 자자자. 아니야, 다시 또 삐뚤어졌다. 어, 지금 갑자기 점프가 되긴 하는데, 어, 이 방은 아닌 것 같죠? 근데 여기 보면은 문에 비친, 거울에 비친 문에 보면은 물이 없어. 어, 모든 게 헛것이 보이고 있죠. 여기 근데 의자 위치가 좀 잘못됐는데요, 보니까. 의자가 저기 왜 침대 뒤쪽에 있어? 이 뭐야, 왜 의자가 여기 있어? 침대 뒤쪽에 왜 있어, 의자가? 오!
엔딩이 아닌가? 오! 의자 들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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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트릭이 있었다니. 야, 따 신기하다. 여, 여, 여기 아닌가 봐요. 여기 아닌가 봐요. 하지만 갈 거야, 난! 갈 거라고! 저기가 내 집이야. 어어. 아. 와, 내가 이거를 길을 파악해야 돼? 미쳤다리. 멈추면 안 되구나, 이거. 멈추지 말고 가야 되네? 잠시만. 길을 외워야 돼, 외워야 될 것 같아. 이 길을 어떻게 외워, 이거? <laughs> 길을 외워서 가야 되네. 퍼즐이네, 살짝. 됐다. 길 외웠다. 나 저게 엔딩인 줄 알았는데 엔딩이 아니었어. 어? 좋습니다. 멀미가 나기 전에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음, 다음에는 멀미가 날 것 같아요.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어, 작은 문제 공포증. 어, 근데 왜 벽이 내려오, 내려오고 있는 것 같지? 기분 탓이지, 지금? 천장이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 나만 그런가? 아, 그냥 그건가? 착시인가, 착시? 어, 착시인 것 같다. 아, 아닌가? 내려오고 있는 건가? 나 지금 굉장히 헷갈리거든? 내려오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아까 살짝 내려오고 있는 것 같던데, 이 착시죠, 이거? 어, 어, 착시입니다, 착시. 뭔가 살짝 내려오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걸 보고 파악하자. 안 내려와, 안 내려와. 착시 같아, 착시. 어, 착시 같아요, 착시. 가만히 있으면은, 어, 착시 현상이네. 음. 순간적으로 저도 내려오는 것 같았어. 저뿐만 아닌가 보다. 어, 저뿐만 아닌 것 같아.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보신 것 같네. 뭔가 슥 내려오는 것 같았는데 이제 멈췄다. 아, 근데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죠.